자, 우리 집으로 가져가야 돼, 이거. 멍청하지 않았어. 가자. 일식 주름? 괜찮아, 저거 팔면 돈이 얼마야? 야, 여기 내 집인가? 그리고 제 땅에 누가 있거든요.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어, 잠깐만, 꼈어, 꼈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야, 큰일 났다. 야, 꼈다. 이거 어떡하냐. 야, 이거 어떡해. 어, 됐다. 가자, 가자. 농사하러 갑시다. 야, 근데 내 땅이, 어, 내 땅이 어디지? 얘 잘하고 있네. 내 땅을 보려면 구 번. 야, 내 땅 어딨어? 아, 저기구나. 내 땅은 저기. 이십팔, 아, 이십사, 이십구. 남의 밭은 털면 털 수 없을 것 같아. 자, 이십팔, 이십구로 가면 되겠다. 일로 쭉 가면 된다. 이거 되게 신기하다. 어, 저기 일한다, 나. 나 일한다, 내 일꾼. 내 일꾼 일한다. 자, 일 다 끝나면 여기다 쳐 넣어놔. 안 나오면 뒤진다. 안 나오면 뒤져요. 어. 내 돈 빼갈 생각하지 마. 내가 네 사장이니까. 아, 시키는 일만 해요? Oh my god. 자, 이제 한번 이거 땅 갈아야겠지? 여긴 어디야, 근데? 너도 이십팔로 와. 왜 여기 있어? 어, 야, 땅 갈고 있네. 올려. 좀 빨리 달리자. 다 절로 가. 왜 다 삼십팔에 있어? 넓은 곳으로 가야지. 간다, 간다, 간다! 어, 이게 은근히 재밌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 근데 삼십팔은 별로야. 삼십팔보다는 모여있는 게 좋은 것 같아. 아이고. 이거 스팀 게임. 가자, 가자! 히히. 여기서 좌회전, 좌회전 박아주세요. 좌회전이요, 아저씨. 아, 아, 여기 아니요, 여기 아니요.
했다 했다. 가자. 가자. 천천히 사고나지 않게. 여기가 우리 땅이잖아. 아, 멀티하면 돈이 더 빨리 떨어져요. 아하. 어, 근데 먹는 당님 이거 잘하시나 보다. 에, 먹는 당님 이거 잘하시나. 어, 일단 여기 시, 여기 그거 안 돼 있지. 어, 여긴 땅이 갈아져 있는 건가? 이게 이미? 안 갈아져 있는 건가? 안 갈아져 있는 거겠지? 잠깐 내려봐. 지금 보니까 이 자식이 끝까지 안 가는 것 같거든? 야, 돌았냐? 아니구나, 끝까지 가네. 갈아져, 이거 땅 갈아져 있는 건가? 갈아져 있는 거 아님? 아닌가? 아니야. 갈아져 있는 거 같은데? 안 갈아져 있는 건가? 안 갈아져 있습니까? 시프트를 누르면 빨리 건, 빨리 뛰네. 아, 땅을 갈아볼까? 여기를 갈면 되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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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얼, 히얼. 여기서부터 갈아보자. 자, 아니야, 여기는 갈아도 돼. 왜냐면 여기서는 여긴 다 갈았거든. 가자. 어, 뭐야, 나 이거 되게 이상하게 돼. 가라, 가라, 가라. 꽃은 꺾지 마. 야, 그냥 이거 버려. 이게, 이거 버려. 쓸데없는 거 이거 버려. 어, 너 이제 내리고, 너 내려서 이거 한번 이제 해보자. 씨 뿌려보자. 씨를 뿌리자. 한번 씨 뿌려보자. 우리 어떤 씨야, 어떤 농사 할까? 이 농사 한번 해보자. 자, 씨 뿌리는 건가 이게?
지금 뿌려지는 거겠지? 어, 완전 신기하다. 이게, 이게, 여러분, 이게 은근히 중독돼요. 뿌렸니? 어, 뿌렸다, 뿌렸다. 이거 뿌린 거 같아, 여기. 여기 뿌렸네. 뿌린 거 아닌가? 뿌렸니? 일단, 어, 야, 구십이 퍼센트네. 이제 이거 딱 하고, 딱 하면 되겠다. 이거 팔면 되겠다, 이제. 이거 설마 기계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나? 구십칠 퍼센트. 야, 일군 해고, 이 새끼야, 꺼져. P 누르면 뭐라고요? P. 아, 우와. 우와, 내가 지금 이걸 가지고 있는 건가? 아, 사야하는 거 저기서? 버려, 버려. 뿌려, 뿌려. 돈치트 따위 필요 없다. 나 부자 될 거야. 오, 야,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지금 저 돈 벌고 있어요. 됐다. 파이프 연결 꺼. 다음에 다시 여기서 농사를 일꾼. 야, 뭐해, 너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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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야, 얘 뭐해, 뭐해. 이 자식 돌았나. 일꾼이 일을 제대로 안 하네, 이거. 뒤지고 싶냐? 일꾼 뭐해? 이 형은 시동 걸고 온다. 잠깐만. 야, 얘 왜 멈추냐, 왜. 어, 일꾼이 일을 안 해요. 일꾼이 왜 일을 안 하지? 내가 안 보면 일을 안 하나? 하네, 하네, 하네. 가자. 상점으로 이동.
이거는 일꾼을 못 구하네. 이건 내가 자, 내가 팔아야 되네. 어, 저기 물음표가 있는데 한번 가보자. 어? 기본 영역이 나온대. 이게 삼만 원, 삼만 원. 사는 것만 수동이고 나머지 다, 어, 잠깐만. 그러면은 이거 가는 거지. 야, 사장님이 지금 일을, 사장님이 너네 지금 돈 내고 일 시켜야 되니까 시작해. 일 시작하라고. 가라. 돈이 얼마가 벌릴까? 은행에선 대출도 할 수 있고. 아이고, 박았어요. 저 집인데. 어? 나 저기 어떻게 들어가냐? 아, 여기. 이게 업그레이드 하면 속도도 빨라질라나? 어, 전화도 있어, 전화. 여기서 내려야 하는데. 비우기. 큐! 오, 돈 벌려, 돈 벌려. 와, 팔천 원 됐다. 다시 집으로 돌아갑시다. 팔천 원. 이거 일단, 이거 말, 마, 뭐야, 탈, 뭐야, 이거, 그것도 할 수 있으니까 멀티. 일단 좀 하다가 어려우면 이제 재밌어지면 멀티 하면 되지, 사람들이랑. 어, 야, 쟤 다 갈았다. 야, 알바 꺼져. 알바 꺼져.
내가 어디를 갈고 있는지 모르겠거든? 자, 너 알바 시작해. 어떤 걸 팔아볼까? 이번에 어떤 걸 팔까요, 여러분? 새로운 씨를 심고 싶은데 뭘 심어야지 될까? 씨앗을 선택해보자. 어? 이거? 이거 한번 심어봐? 이거 한번 심어? 뭐 심을까? 이게, 나 이거 할래. 야, 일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 심는다, 심는다. 아, 이거 돈이 들어주고.